25년식 S450이고요. 이게 외장 컬러 오팔 화이트입니다. 오팔 화이트에 이게 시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또 인기가 많은 시트죠. 베이지 시트입니다. 굉장히 또 예쁘고 딱 흰색에 또 흰색 조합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게 특징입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뭐 이런 옵션 다 들어가 있고 S450이랑 S500을 하시는 거는 3000cc인데도 이렇게 마일드 하이브리드인데 연비가 10km가 나오기 때문에 연비가 또 굉장히 또 좋은 게 S450이랑 S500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래그십인데 S450이랑 S500 같은 경우는 가솔린 모델이고 연비도 좋으니까 그래서 S450이랑 S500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롱바디 모델이고 S350D도 25년식 모델이 나왔는데 S350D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륜구동에서 4륜구동 바뀌었고 가격도 조금 올랐고요. 그 S450D랑 350D 이렇게 있습니다. 뭐 디젤로 타셔도 괜찮지만 뭐 디젤 타시는 것보다 당연히 뭐 가솔린으로 타시는 게 더 좋고요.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센터 콘솔 인터페이스 뒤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구매하셔가지고 지금 우드 트림인데 그 피아노 락커 트림으로도 바꾸시기도 하더라고요. S580에 들어가는 그걸로 그냥 이 피아노 트림만 좀 바꿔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S450은 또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2열 선블라인드, 뭐 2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시트 벨트도 이렇게 흰색이라서 굉장히 더 고급스럽고요. 2열 뭐 온도 조절 뭐 다 들어가 이쪽에서 뭐 스크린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플래그십인데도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S450이랑 뭐 재고 있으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좀 빨리빨리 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전시차도 바로 드릴 수가 있고요. 흰색 시트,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플래그십이지만 좀 트렁크 수납 공간, 수납 공간 굉장히 또 여유로운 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